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삶은계란 이야기거든요. 저는 지난 이십 년 넘게 어르신들 건강 상담을 해오면서 정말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봤어요. 특히 건강에 좋다고 열심히 챙겨 먹는 음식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육십 대 중반 되시는 한 어르신이 제게 찾아오셨어요. 평소에 건강관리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이셨거든요. 매일 아침 삶은계란 두 개씩 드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몸이 자꾸 무겁고 소화도 안 되고 기운이 없다는 거예요. 심지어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더니 신장 수치가 좋지 않다는 결과까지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자세히 여쭤봤더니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 이분이 매일 아침 삶은 계란을 드실 때 꼭 함께 드시는 음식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문제였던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를 매일같이 드시고 계셨던 거죠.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 아니 생명이 걸린 문제거든요. 자, 그런데 먼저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을 겁주려고 이 영상을 만든 게 절대 아니거든요. 삶은계란 자체는 정말 훌륭한 식품이에요. 문제는 어떻게 먹느냐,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달려 있다는 거죠. 삶은계란이 왜 좋은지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삶은 계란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계란 한 개에는 약 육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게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자꾸 빠지잖아요. 그래서 단백질 섭취가 더더욱 중요한 거거든요. 두 번째로 삶은 계란에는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 눈 건강에 아주 좋은 성분이에요. 나이 들면서 눈이 침침해지고 시력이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하시잖아요. 심하면 황반변성 같은 무서운 눈 질환까지 생길 수 있는데 루테인이 이런 걸 예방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계란을 한두 개씩 먹은 사람들이 안 먹은 사람들보다 황반변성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았다고 해요. 세 번째로 삶은 계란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우리 뇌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기억력이 떨어지고 깜빡깜빡하는 증상, 나이 들면서 누구나 겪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콜린을 충분히 섭취하면 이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어르신들 중에서 꾸준히 계란을 드신 분들은 기억력이 비교적 또렷하게 유지되시더라고요. 네 번째로 삶은 계란은 우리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혈관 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청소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계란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정반대예요. 적당량의 계란 섭취는 오히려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준다는 거거든요. 다섯 번째로 삶은 계란은 포만감이 아주 좋아요. 아침에 삶은 계란 한두 개만 먹어도 한나절은 배가 안 고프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불필요한 간식이나 과식을 막아준다는 거예요. 특히 체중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식품이죠. 이렇게 좋은 삶은 계란인데 왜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바로 잘못된 조합 때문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지금부터 절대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정말 충격적인 내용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꼭 알아두셔야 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로 절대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바로 감이에요. 깜짝 놀라셨죠? 감 자체는 정말 좋은 과일이거든요. 비타민도 풍부하고 맛도 달콤하고요. 특히 가을철이 되면 홍시나 단감을 즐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이 감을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정말 큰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덜 익은 떫은 감에는 이 탄닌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죠. 그런데 이 탄닌이 삶은 계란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아주 단단하게 뭉쳐버린다는 거예요. 마치 시멘트가 굳듯이 말이죠. 이렇게 뭉쳐진 덩어리가 우리 위장에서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장에 부담을 주고 소화불량을 일으키는 거죠. 가벼운 경우에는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정도지만 심한 경우에는 복통이 생기고 심지어 장폐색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만난 한 분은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칠십 대 초반 되시는 할머니였는데 아침마다 삶은 계란 한 개하고 홍시 한 개를 드셨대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셔서요. 그런데 며칠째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더니 나중에는 심한 복통까지 생겼다는 거예요. 병원에 가보니까 위장에 소화 안 된 덩어리가 생겼다고 하더래요. 특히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감에 들어있는 탄닌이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결석이 생길 수 있거든요. 신장 결석이나 담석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위험해요. 작은 결석이라도 심한 통증을 유발하고 심하면 수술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요. 그럼 감을 아예 먹지 말라는 얘기냐고요? 아니에요. 감은 정말 좋은 과일이거든요. 다만 삶은 계란과는 절대 같이 먹지 마시라는 거예요. 최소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삶은 계란을 드셨다면 점심 이후에 감을 드시거나 저녁에 감을 드셨다면 다음날 아침에 삶은 계란을 드시는 식으로요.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음식은 바로 두유예요. 이것도 의외죠? 두유는 건강식품의 대명사잖아요. 단백질도 풍부하고 콜레스테롤도 없고 특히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우유 대신 두유를 많이 드시거든요. 아침에 삶은 계란하고 두유 한 잔 완벽한 조합 같지만 사실은 최악의 조합이에요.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두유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여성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또 트립신 억제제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 문제가 바로 여기서 시작돼요. 트립신 억제제가 뭐냐면 우리 몸에서 단백질을 소화시키는 효소인 트립신의 작용을 방해하는 물질이에요. 두유만 마실 때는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단백질이 아주 풍부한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란의 단백질을 제대로 소화시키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소화가 안 된 단백질이 장까지 내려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켜요. 가스가 차고 배가 부글부글 끓고 설사를 하거나 변비가 생길 수도 있어요. 장기적으로는 영양 흡수도 제대로 안 되고요. 제가 만난 육십 대 후반 남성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매일 아침 삶은 계란 두 개하고 두유 한 잔을 드셨어요. 단백질 보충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드셨던 거거든요. 그런데 몇 달 지나니까 체중이 자꾸 빠지고 기운도 없고 혈액 검사를 해보니까 단백질 수치가 낮게 나왔대요. 분명히 단백질을 많이 먹는데도 말이죠. 알고 보니 먹은 단백질이 제대로 흡수가 안 되고 있었던 거예요. 두유의 트립신 억제제 때문에요. 제가 식사 방법을 바꾸라고 조언했죠. 아침에는 삶은 계란만 드시고 두유는 오후 간식으로 드시라고요. 그렇게 몇 주 지나니까 체중도 회복되고 기운도 나더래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소화 안 된 단백질이 신장에 부담을 주거든요.
신장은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 너무 많은 부담이 가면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신장 기능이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정말 어렵거든요. 그렇다고 두유를 아예 끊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두유는 정말 좋은 식품이거든요. 다만 삶은 계란과는 따로따로 드시라는 거예요. 최소한 두세 시간은 간격을 두고요. 아침에 삶은 계란을 드셨다면 점심 전후로 두유를 드시거나 반대로 아침에 두유를 드셨다면 점심에 삶은 계란을 드시는 식으로요. 세 번째로 절대 조심해야 할 건 바로 약이에요. 특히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을 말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삶은 계란 먹으면서 비타민이나 칼슘제, 철분제 같은 걸 함께 드시잖아요. 한꺼번에 먹으면 편하니까요. 그런데 이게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철분제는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삶은 계란에는 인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 인이 철분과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서로 결합해서 우리 몸이 흡수할 수 없는 형태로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철분제를 아무리 먹어도 소용이 없다는 거죠. 빈혈이 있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특히 여성 어르신들은 철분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철분제를 드시는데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거의 없어요. 오히려 삶은 계란의 인 성분이 원래 우리 몸에 있던 철분까지 빼앗아갈 수 있거든요. 칼슘제도 마찬가지예요. 계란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특히 골다공증으로 칼슘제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칼슘이 제대로 흡수가 안 돼요. 뼈 건강을 위해서 칼슘제를 먹는 건데 효과를 못 본다는 거죠. 항생제나 다른 처방약을 드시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삶은 계란의 단백질이 약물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특히 공복에 먹어야 하는 약들이 있잖아요. 그런 약들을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약효가 떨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한 칠십 대 할아버지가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고혈압 약을 몇 년째 드시는데 혈압이 잘 안 잡힌다고요. 약을 바꿔봐도 마찬가지래요. 자세히 여쭤봤더니 매일 아침 삶은 계란하고 고혈압 약을 함께 드신다는 거예요. 약을 먹는 시간을 바꾸라고 했더니 신기하게도 혈압이 잘 조절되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약을 드실 때는 정말 주의하셔야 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약은 공복에 먹고 최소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삶은 계란을 먹는 거예요. 아니면 삶은 계란을 먼저 먹고 한두 시간 후에 약을 먹거나요. 약 봉투에 적힌 복용 방법을 꼭 확인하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 약사님이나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세요. 자, 지금까지 삶은 계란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감, 두유, 약이죠. 이 세 가지만 피해도 삶은 계란을 훨씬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정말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첫 번째로 삶은 계란과 궁합이 아주 좋은 음식은 바로 사과예요. 사과하고 계란이라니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이 조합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펙틴이 삶은 계란의 단백질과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소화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줘요. 그게 왜 좋으냐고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거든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혈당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삶은 계란만 먹으면 단백질 때문에 혈당이 천천히 오르긴 하지만 사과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삶은 계란과 사과를 함께 먹은 사람들이 따로 먹은 사람들보다 식후 혈당이 사십 퍼센트 정도 낮게 나왔대요. 또 사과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거든요. 이 비타민C가 삶은 계란에 들어있는 철분의 흡수를 도와줘요. 아까 철분제는 삶은 계란과 먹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과를 함께 먹으면 오히려 철분 흡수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제가 만난 육십 대 중반 여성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빈혈이 좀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삶은 계란 한 개하고 사과 반 개를 함께 드시라고 권했죠. 석 달 정도 지나니까 혈액 검사에서 헤모글로빈 수치가 눈에 띄게 올라갔대요. 얼굴색도 좋아지고 기운도 나고요. 사과의 폴리페놀 성분도 정말 좋아요. 이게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거든요. 삶은 계란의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들 때 사과의 폴리페놀이 그 과정에서 생기는 노폐물을 청소해줘요. 그러니까 더 깨끗하고 건강한 근육이 만들어지는 거죠. 특히 아침에 먹으면 정말 좋아요.
삶은 계란의 단백질이 포만감을 주고 사과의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줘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 조합을 꾸준히 드시면 배변 활동이 한결 좋아지실 거예요. 사과를 먹을 때는 껍질째 드시는 게 좋아요. 껍질에 좋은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다만 꼭 깨끗하게 씻으셔야 해요. 베이킹소다 푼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문질러 씻으면 농약이나 왁스가 대부분 제거돼요. 두 번째로 추천하는 조합은 삶은 계란과 고구마예요. 이것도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거든요. 고구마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식품이잖아요. 특히 가을, 겨울이 되면 군고구마 생각이 절로 나고요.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해요. 사과보다도 더 많이 들어있죠. 이 식이섬유가 삶은 계란의 단백질과 만나면 정말 좋은 일이 생겨요. 장 건강이 엄청나게 좋아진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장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소화도 잘 안 되고 변비도 생기고요. 그런데 삶은 계란과 고구마를 함께 먹으면 단백질은 위에서 천천히 소화되고 식이섬유는 장까지 내려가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줘요. 일석이조죠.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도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주황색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어요.
고구마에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정말 좋죠. 삶은 계란에 들어있는 루테인하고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이 만나면 눈 건강에 시너지 효과가 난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아는 칠십 대 할머니가 계셨는데 백내장 초기라는 진단을 받으셨대요. 의사 선생님이 수술까지는 아니지만 경과를 지켜봐야 한다고 하셨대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삶은 계란 한 개하고 찐 고구마 한 개씩 드시라고 권했어요. 육 개월 정도 지나서 검사를 받았는데 백내장이 더 진행되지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고구마에는 칼륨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칼륨이 우리 몸의 나트륨을 배출시켜줘요. 요즘 음식이 다 짜잖아요. 나트륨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는데 고구마를 먹으면 그걸 배출하는 데 도움이 돼요. 특히 혈압이 높으신 분들한테 정말 좋죠. 삶은 계란의 단백질이 근육을 만들 때 칼륨이 필요한데 고구마가 그 칼륨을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이 더 잘 만들어지고 유지되는 거죠. 나이 들면서 근육이 빠지는 걸 막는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고구마는 찌거나 구워서 드시는 게 좋아요. 튀기면 칼로리가 너무 높아지거든요. 찐 고구마 한 개는 대략 백삼십 칼로리 정도 되는데 삶은 계란 한 개가 칠십 칼로리 정도니까 둘 합쳐도 이백 칼로리가 안 돼요. 건강하면서도 배부른 아침 식사가 되는 거죠.
세 번째로 추천하는 조합은 삶은계란과 토마토예요. 이것도 정말 좋은 조합이거든요. 토마토는 건강식품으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빨간색 채소의 대표 주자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 특히 전립선 건강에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남성 어르신들 나이 들면서 전립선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면 예방에 도움이 돼요. 그런데 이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특이한 게 있어요. 지용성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기름에 녹는 성분이라는 뜻이에요. 그냥 토마토만 먹으면 라이코펜이 우리 몸에 잘 흡수가 안 돼요. 그런데 삶은 계란의 노른자에 들어있는 지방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흡수율이 엄청나게 높아져요. 연구 결과를 보면 토마토를 단독으로 먹었을 때보다 계란과 함께 먹었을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네 배나 높았대요. 네 배예요. 같은 양을 먹어도 네 배 더 효과를 본다는 거죠. 이런 걸 시너지 효과라고 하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토마토에는 비타민씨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사과보다도 더 많이 들어있죠. 이 비타민씨가 삶은 계란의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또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에도 필요한데 삶은 계란의 단백질이 콜라겐의 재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제가 만난 육십 대 초반 여성분이 계셨는데 피부가 많이 거칠고 탄력이 없다고 고민하셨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삶은 계란 한 개하고 방울토마토 다섯 개 정도를 드시라고 권했죠. 석 달쯤 지나니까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무슨 화장품 쓰느냐고 물어본대요. 토마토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익혀 먹어도 좋아요. 오히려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이 더 잘 흡수된대요. 방울토마토를 그대로 먹어도 되고 큰 토마토를 썰어서 먹어도 되고요. 토마토 주스로 마셔도 괜찮아요. 다만 설탕이 들어간 건 피하시고 순수하게 토마토만 갈아 만든 걸로 드세요. 아침 식사로 삶은 계란 한두 개하고 토마토 한 개, 여기에 통곡물 빵 한 조각 정도 먹으면 정말 완벽한 식사가 돼요. 단백질, 비타민, 식이섬유, 탄수화물이 골고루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드시면 점심때까지 배도 안 고프고 기운도 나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삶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사과, 고구마, 토마토죠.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삶은 계란을 훨씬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삶은 계란을 어떻게 먹느냐 그 방법이에요. 먼저 계란 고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마트에 가면 계란이 정말 많이 있잖아요. 어떤 걸 골라야 할지 고민되시죠? 가장 중요한 건 신선도예요. 계란을 손으로 들어봤을 때 묵직한 느낌이 드는 게 신선한 거예요. 오래된 계란은 안에 수분이 증발해서 가벼워요. 또 계란을 흔들어 봤을 때 안에서 흔들리는 소리가 나면 오래된 거예요. 신선한 계란은 내용물이 꽉 차 있어서 흔들어도 소리가 안 나거든요. 마트에서 계란 고를 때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계란의 껍질 색깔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흰색 계란이 좋으냐, 갈색 계란이 좋으냐. 사실 영양학적으로는 차이가 없어요. 닭의 품종에 따라 껍질 색깔이 다를 뿐이지 속 내용물은 거의 같아요. 그러니까 색깔보다는 신선도를 보고 고르세요. 삶은 계란을 만들 때도 요령이 있어요. 먼저 계란을 냉장고에서 꺼내서 십 분 정도 실온에 두세요. 차가운 계란을 바로 뜨거운 물에 넣으면 껍질이 쉽게 깨져요. 또 삶을 때 물에 소금을 약간 넣으면 껍질이 깨져도 흰자가 밖으로 안 나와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계란을 조심스럽게 넣으세요. 한꺼번에 여러 개를 넣지 말고 하나씩 넣는 게 좋아요. 그래야 껍질이 안 깨지거든요. 계란을 넣고 나서 불을 중불로 줄이고 십이 분 정도 삶으면 완숙이 돼요. 반숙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반숙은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삶으면 돼요. 다만 나이 드신 분들은 완숙으로 드시는 게 더 좋아요. 소화도 잘 되고 세균 걱정도 없거든요. 삶은 계란은 바로 찬물에 담그세요. 그래야 껍질이 잘 까져요. 찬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까면 정말 쉽게 까져요. 껍질 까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방법 쓰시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삶은 계란을 먹을 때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급하게 먹으면 소화가 안 돼요. 특히 어르신들은 소화 기능이 약하시니까 더 잘 씹어서 드셔야 해요. 한 입에 삼십 번 정도 씹는 게 좋아요. 하루에 몇 개까지 먹어도 되냐고 자주 물어보시는데요. 건강한 분들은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해요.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두 개 정도는 전혀 문제가 없대요.
다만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제한해야 하니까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몸 상태에 맞춰서 적절하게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삶은 계란을 보관할 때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삶은 계란은 껍질을 까지 않은 상태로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 정도는 괜찮아요. 하지만 껍질을 까버린 건 이틀 안에 먹는 게 좋아요. 껍질이 천연 보호막 역할을 하거든요. 냉장고에 보관할 때는 밀폐 용기에 넣으세요. 계란이 냉장고 냄새를 흡수할 수 있거든요. 특히 김치나 생선 냄새가 배면 먹기 싫어지잖아요. 밀폐 용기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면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 아침 식사 시간도 중요해요. 너무 늦게 일어나서 급하게 먹지 마시고 여유 있게 일찍 일어나서 천천히 드세요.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아침은 정말 중요한 식사예요. 특히 어르신들은 더 그래요. 아침에 삶은 계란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좋은 음식들을 함께 드시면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점심과 저녁은 좀 부실해도 아침만큼은 꼭 챙겨 드세요. 아침을 잘 먹으면 혈당도 안정되고 기력도 좋아져요. 물도 충분히 드세요. 단백질을 소화시키려면 물이 필요하거든요. 하루에 여덟 잔 정도, 그러니까 이 리터 정도는 드시는 게 좋아요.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운동도 함께 하시면 더 좋아요. 삶은 계란의 단백질이 근육을 만드는 재료가 되는데 운동을 해야 그 근육이 실제로 만들어지거든요. 심한 운동은 아니어도 돼요. 하루 삼십 분 정도 걷기만 해도 충분해요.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삶은 계란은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단백질도 풍부하고 영양소도 많이 들어있죠. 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 감, 두유, 약이에요. 이 세 가지는 최소한 세네 시간은 간격을 두고 드세요. 특히 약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약 먹는 시간을 계란 먹는 시간과 떨어뜨려 놓으세요. 반대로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세 가지는 사과, 고구마, 토마토예요. 이 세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삶은 계란과 함께 드시면 정말 건강해지실 거예요. 매일 같은 걸 먹으면 질리니까 하루는 사과, 다음 날은 고구마, 그 다음 날은 토마토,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드세요. 계란을 고를 때는 신선한 걸로 고르시고 삶을 때는 완숙으로 삶으세요. 천천히 잘 씹어서 드시고 하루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해요. 보관은 껍질째 밀폐 용기에 냉장 보관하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먹는다고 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최소한 석 달은 꾸준히 드셔보세요. 그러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기운도 나고 소화도 잘 되고 전반적으로 건강해지는 걸 체감하실 거예요.
모르고 먹으면 독이지만 알고 먹으면 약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주변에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읽어보고 답변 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앞으로도 좋은 정보 계속 가져올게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